안녕하세요, 라밍입니다. 최근에 제가 올렸던 결혼준비 영상을 보시고 제가 진행했던 웨딩 업체인 다이렉트 결혼준비에 대해서 질문을 되게 많이 해주시더라고요. 제가 198만원 정도를 이 다이렉트 결혼준비에서 돌려받아서 스드메를 무료로 진행을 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어떻게 그럴 수 있었는지 오늘 정말 자세하게 소개를 해드릴게요. 장점부터 단점까지 모든 걸 다 말씀드릴 테니까 영상 끝까지 지켜봐 주세요. 일단 오늘은 양이 굉장히 좀 많아서 밑에 있는 노트북을 좀 보면서 말씀을 드릴게요. 다이렉트 결혼 준비의 특징 4가지가 있는데요. 첫 번째는 비동행 플래너, 두 번째는 방대한 정보, 세 번째는 저렴한 가격, 네 번째는 포인트 캐시백입니다. 보통 결혼 준비를 한다고 하면은 전담 플래너님이 있어서 뭐 드레스를 보러 가든 결혼식장을 보러 가든 현장에서 이제 본식 당일까지 1대1로 케어를 해주시는데요. 다이렉트 결혼 준비는 전담 웨딩 플래너님이 계시긴 하지만 현장에는 나오지 않으세요. 그래서 현장에서는 신부와 신랑이 알아서 해야 되고 플래너님과는 카톡과 전화로만 소통을 합니다. 대신 스케줄을 짠다거나 계약적인 부분, 뭐 업체에 대한 클레임 같은 거는 알아서 다 해주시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은 신경을 안 쓰셔도 되고요. 모든 과정은 다 동일한데 플래너님이 현장에 나오지 않는 거를 비동행 플래너라고 합니다. 우리가 전문가도 아니고 결혼도 처음이라 아무것도 모르는데 플래너가 옆에 없으면 너무 힘들고 호갱을 당하지 않을까요? 라고 생각을 하실 수도 있는데요. 저는 1년간 비동행 플래너로 진행을 하면서 크게 불편한 점은 느끼지 못했거든요. 드레스를 보러 가면 거기 드레스샵 실장님이나 원장님이 케어를 해주시고 스튜디오 촬영날이나 본식날은 드레스 이모님이 하루 종일 옆에 붙어서 케어를 해주시기 때문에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플래너님이 옆에 계시면 많은 도움이 되긴 하겠지만 현장에는 신랑과 신부만 있어도 충분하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근데 모든 분들께 비동행 플래너를 추천드리는 건 아니에요. 제가 예전에 올렸던 결혼 준비 영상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할 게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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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거든요. 그래서 시간적 여유가 없으신 분들, 뭐 결혼식을 3, 4개월 만에 빠르게 준비해야 하거나 평소에 일에 치여서 살기 때문에 결혼에 큰 신경을 쓰기 싫다 이러시는 분들은 무조건 동행 플래너를 추천드립니다. 비동행 플래너, 특히나 다이렉트 같은 경우에는 저렴하게 진행하기 위해서 어느 정도 온라인 활동을 병행하셔야 하고요. 본인이 신경 써야 하는 부분이 꽤 있어요. 예를 들면 결혼식장을 가면 보증인원이랑 식대, 대관료를 예식장 직원분이랑 협상을 해야 하거든요. 플래너님이 옆에 계신다면 협상을 좀 도와주시거나 아니면 주도적으로 해주시거나 이런 부분이 있는데 비동행 같은 경우는 협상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 직접 알아봐야 하고 이제 신랑과 신부가 직접 협상을 해야 하다 보니까 신경 써야 되는 게 조금은 많아진다는 거? 그래서 좀 제대로 케어받는 느낌은 안 드실 수도 있어요. 이런 게 큰 단점으로 느껴지지 않고 비용 절감이라는 게 정말 큰 메리트로 다가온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께는 다이렉트의 비동행 플래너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방대한 정보예요. 다이렉트 결혼준비는 네이버 카페를 기반으로 운영되는 회사인데요. 약 60만 명 정도의 회원을 보유하고 있는 굉장히 큰 커뮤니티입니다. 이렇게 네이버 카페를 통해서 운영되는 비동행 업체가 여러 곳 있는데요. 그 중에서 가장 크고 오래된 곳이 바로 다이렉트 결혼준비입니다. 이 다이렉트 결혼준비에서 활동을 하면 할수록 결혼준비에 쓸 수 있는 포인트를 계속 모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정말 많은 분들이 열심히 활동을 하고 계시거든요. 그만큼 정보가 엄청나게 많고 결혼 준비를 하다가 모르는 게 있으면 카페에 질문을 하나 올리잖아요. 그러면 플래너님보다 훨씬 더 빠르게 많은 분들이 친절하게 답변을 달아주시기 때문에 복잡하고 힘든 결혼 준비를 할 때 같은 처지의 분들이랑 소통도 할 수 있고 정보도 얻을 수 있기 때문에 굳이 다이렉트 결혼 준비에서 결혼을 진행하시는 게 아니더라도 정보 목적으로 가입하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생각하는 가장 큰 장점은 결혼 준비 비용이 타 업체에 비해서 저렴하다는 거예요. 제가 당시 스드메 견적을 비동행 업체만 골라서 세 군데에서 받아봤는데요. 다이렉트 결혼준비가 가장 저렴했거든요. 스드메 견적 비용이 얼마였냐면 동일한 스드메 기준으로 해서 다이렉트는 148만 원, B업체는 147만 5천 원, C업체는 245만 원이었습니다. 세 곳 다 비동행 플래너 업체고요. 여기서 이제 드레스만 다른 곳으로 변경을 했더니 다이렉트는 168만 원, B업체는 186만 원이 되더라고요. 이렇게 어떤 스드메 업체냐에 따라서 견적은 천차만별로 달라지거든요. 그래서 본인이 원하는 스드메를 기준으로 다이렉트 결혼준비를 비롯해서 다른 웨딩 업체에서도 견적을 한번 받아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저는 스드메가 최소한 200, 300은 할 줄 알았거든요. 물론 프리미엄급 스튜디오나 드레스샵에서 진행하면 훨씬 더 비싸지겠지만 생각보다 너무 저렴하길래 이제 플래너님한테 여쭤봤더니 다이렉트에서는 광고비를 줄여서 견적을 저렴하게 드리고 대신 그 홍보를 다이렉트에서 결혼 준비를 하시는 예비 부부들한테 맡긴다고 하더라고요. 결혼 준비하시는 분들이 다이렉트나 다이렉트의 제휴업체에 대한 후기를 SNS 상에 남기면 다른 분들이 그 후기를 통해서 유입이 되고 그 유입되신 분들이 또 후기를 남기게 되고 이런 방식으로 운영이 되거든요. 여기서 마지막 장점이 바로 포인트 캐시백입니다. 그 후기를 남기는 대가로 현금과 똑같이 취급되는 포인트를 제공해줘요. 모은 포인트로 다이렉트에서 결제해야 하는 금액을 대신 결제할 수도 있고요. 아니면 한꺼번에 계좌로 출금 신청도 가능합니다. 포인트 1점당 1원으로 1대1 캐시백이 가능한데요. 저렴한 견적 플러스 포인트 캐시백까지 더해져서 결혼준비 비용을 제대로 절감할 수 있는 게 바로 다이렉트 결혼준비의 가장 큰 특징입니다. 많은 분들이 제가 어떻게 198만 원을 모았는지 궁금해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그 방법을 아주 자세히 소개해 드릴게요.
가장 먼저 다이렉트 결혼준비 네이버 카페에 가입을 하실 때 추천인 닉네임을 적는 칸이 있어요. 거기다 닉네임을 적어서 가입을 하시면 3만 포인트를 받고 시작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다른 분이 내 닉네임을 적고 가입을 해서 계약까지 진행을 하셨다 한다면 7만 포인트를 받을 수가 있는데요. 근데 저는 이 추천인을 홍보하는 게 너무 버겁더라고요. 그래서 이 부분에선 크게 활동을 하진 않았고요. 저를 추천인으로 적으신 분이 딱 한 분 계셨거든요. 그래서 7만 포인트를 받을 수 있었습니다. 그럼 여기까지 벌써 10만 포인트를 적립받았고요. 그리고 매주 주말마다 강남에 있는 다이렉트 본사에서 웨딩 박람회가 열려요. 우리가 생각하는 뭐 킨텍스, 코엑스에서 열리는 그런 방대한 박람회가 아니라 그냥 넓은 사무실에서 반쪽은 이제 플래너님이랑 상담하고 계약하는 곳, 그리고 반쪽은 다이렉트 결혼준비의 제휴업체들, 뭐 예물, 예복, 한복 이런 업체들이 나와 있거든요. 이쪽에서 플래너님과 상담과 계약을 진행하시면 이런 종이를 하나 주실 거예요. 이걸 가지고 돌아다니면서 이 옆쪽에 있는 제휴업체들에서 상담을 받으시면 됩니다. 상담을 받으면 이 스티커를 하나씩 붙여줘요. 이 스티커 하나당 5,000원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한복 2개, 예물 2개, 예복 2개, 허니문 2개 이렇게 해서 최대 4만 포인트까지 적립을 받을 수 있습니다. 이 스티커 4만 포인트랑 또 별도로 이 스티커 판을 찍어서 올리면 3만 포인트를 받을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여기까지 17만 원이 모였습니다. 제가 가장 많은 시간을 할애했던 게 바로 후기 포인트예요. 다이렉트는 SNS 후기를 기반으로 운영되는 곳이기 때문에 후기에 관한 포인트를 굉장히 많이 주는데요. 크게 카페 후기, 블로그 후기, 인스타그램 후기로 나뉩니다. 저는 카페 후기와 블로그 후기로만 포인트를 모았고요. 카페 후기는 다이렉트 결혼준비 네이버 카페에다가 올리시면 되는 거고, 블로그는 개인 네이버 블로그에다가 남기시면 되는데 저는 블로그를 안 해서 방문자가 한 명도 없는데요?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괜찮아요. 방문자가 한 명도 없는 그냥 기본 블로그라도 후기를 제대로 올리시기만 하면 뭐 팔로우나 today 이런 거 상관없이 포인트를 받으실 수 있습니다. 네이버 카페에 올린 후기는 개당 1만 포인트를 주고요. 블로그 후기를 남기시면 5,000 포인트를 줍니다. 뭐 후기를 남겨봤자 얼마나 남기겠어 하실 텐데 이게 후기를 남길 수 있는 게 굉장히 세분화가 되어 있거든요. 아까 말씀드린 웨딩 박람회 있잖아요. 그걸 예로 들어보면 박람회 후기, 박람회에서 상담받은 한복 후기, 예물, 예복, 허니문, 가전 이렇게 6개의 후기를 카페에 남길 수가 있는데 이걸로만 벌써 6만 포인트를 받을 수가 있고요. 블로그에다가 웨딩 박람회 후기를 총 20개까지 올릴 수가 있어요. 뭐 스드메 상담 후기, 예물 상담 후기, 예복 상담 후기 이렇게 잘게 잘게 세분화해서 총 20개까지 올릴 수가 있기 때문에 블로그 후기로만 10만 포인트를 받을 수 있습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박람회 하나만 다녀와도 벌써 33만 포인트가 모이는 거예요. 뭐 박람회뿐만 아니라 스튜디오의 블로그 후기 20개, 드레스 블로그 후기 20개, 메이크업 후기 20개 이런 식으로 굉장히 세분화해서 여러 개 후기를 남길 수가 있습니다.
결혼 준비를 하면서 거쳤던 모든 과정을 이제 후기로 남기면서 포인트로 받을 수 있기 때문에 결혼 준비 비용을 제대로 절감하실 수가 있고요. 저는 보니까 블로그 후기를 총 105개를 올렸더라고요. 그래서 52만 5천 원 정도를 쌓았고요. 카페 후기는 50개 정도를 남겨서 50만 원을 쌓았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제가 언급한 것만 벌써 135만 원이에요. 여기서 뭐 카페에서 댓글로 소통을 하면 포인트를 주고, 다이렉트 제휴업체에서 뭐 예물이나 예복, 한복 등을 계약하시면 3%에서 10%까지 캐시백을 해주거든요. 이런 식으로 자잘하게 받을 수 있는 것들이 꽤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내가 받은 스드메 견적 비용 있잖아요. 그 견적 비용의 90%를 본식 치르기 전까지 포인트를 모으게 되면 나머지 10%를 다이렉트에서 선물로 포인트를 넣어주거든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견적받은 스드메 비용이 177만 원이었어요. 90%에 해당하는 금액이 159만 3천 원인데요. 결혼하기 전에 포인트를 그만큼 모았더니 나머지 17만 원 정도를 그냥 서비스로 선물로 넣어주셨습니다. 그래서 제가 본식 때 모은 포인트가 총 198만 원이고요. 전 스드메를 무료로 진행을 하고 오히려 현금까지 더 돌려받아서 결혼을 한 거죠. 이렇게 큰 장점들이 있으면 당연히 단점도 존재하겠죠. 일단 가장 큰 단점은 후기를 올려서 포인트를 받는 게 굉장히 깐깐합니다. <laughs> 제가 이거를 뭐라고 설명을 해야 될까 좀 고민을 했는데 깐깐이란 단어가 딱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후기를 올릴 때 이제 주제에 맞는 사진을 3장 이상 첨부를 해야 하는데요. 글자 수는 이제 공백을 제외하고 500자 이상, 그리고 해시태그는 5개 이상 달아야지만 포인트를 받을 수가 있습니다. 막 내용에다가 사적인 얘기를 쓰거나 좀 이 주제에 어긋나는 얘기를 쓰면은 그거는 글자 수를 다 제외를 해버리거든요. 그래서 글자 수 미달로 다시 수정을 해서 포인트 신청을 다시 해야 돼요. 그리고 사진 같은 경우도 예를 들어서 뭐 A 드레스 업체의 외관을 주제로 후기를 남긴다 라고 했을 때 그 3장 중 한 장에 이 드레스 업체의 주차장 사진이 들어가 있다? 그러면 탈락되는 거예요. 왜냐면 주차장은 외관이 아니라고 하면서 거절을 하더라고요. <laughs> 굉장히 이 후기를 꼼꼼하게 살펴보고 좀 디테일하게 보기 때문에 후기 포인트를 받는 게 조금 깐깐하게 느껴지는 그런 단점이 있었습니다. 적립 가능한 주제도 딱 정해져 있고 사진도 어떤 식으로 찍어야지 통과되는지도 규정이 다 정해져 있어요. 그래서 그 가이드에 맞추지 않은 글들은 작성을 했더라도 다이렉트 입맛에 맞게끔 다시 수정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이래서 거절당하고 저래서 거절당하고 계속 막 이렇게 거절을 당하니까 후기 쓸 맛이 안 나더라고요. 그리고 또 하나의 단점은요, 포인트를 얻으려면 후기에 쓸 사진을 찍어야 되잖아요. 블로그 후기에 올리는 사진이랑 카페 후기에 올리는 사진이랑 중복이 되면 안 돼요. 그래서 한 주제당 최소 6장 이상의 사진을 찍어야 되는데요. 예복샵을 가서도 사진을 엄청 찍고, 한복 맞추러 가서도 사진을 엄청 찍고, 스튜디오 촬영날 드레스 입고도 막 사진을 엄청 막 찍고 이러니까 이게 신경이 엄청 쓰이는 거예요. 결혼 준비를 하는 건지 취재를 나와 있는 건지 모를 정도로 너무 현타가 오기도 합니다. 그리고 제가 제일 어려웠던 게 뭐냐면 후기를 500자 이상 채우는 게 제일 어려웠어요. 왜냐면 할 말이 없거든요. <laughs> 뭐 부케 유지력이라는 주제예요. 근데 부케가 얼마나 유지됐는지에 대해서 무슨 큰 할 말이 있겠어요. 그냥 오랫동안 시들지 않았습니다 라고 한마디면 되는 거를 막 주절주절 길게 공백 제외해서 500자 이상 써야 되니까 그게 너무너무 버겁더라고요. 저처럼 블로그를 운영하시는 분들이라던가 평소에 글 쓰시는 걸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큰 어려움 없이 진행하실 수 있을 텐데, 블로그가 처음이시거나 거의 안 해보셨던 분들이라면 조금 버겁게 느껴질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비용을 크게 절감할 수 있는 대신 손은 정말 많이 간다는 거, 이거는 염두에 두셨으면 좋겠어요. 짠! 이렇게 해서 장단점이 정말 분명한 다이렉트 결혼 준비에 대해서 얘기를 해봤는데요. 궁금한 게 있으신 분들은 언제든지 댓글 남겨주시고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안녕!